강대국 한국군의 차세대 전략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할 육 세대 항공장비와 국산 터보팬 엔진 개발이 본격적으로 착수되었다는 상황. 이 소식을 전해들은 한국의 영원한 주적, 일본과 중국은 말 그대로 경악해버린 상황. 이어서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배신하고 라팔 전투기를 구매한 인도네시아는 후회 중이라는 것이 확인된 순간이군요. 특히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무시하며 아직까지 케이에프엑스에 대한 부담금을 납부하지도 않은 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보다 성능이 한참 떨어지는 라팔 전투기를 구매 계약해버린 상황. 강대국 한국은 인도네시아의 적국인 호주, 말레이시아와 긴밀한 군사협력을 추구하는 동시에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완전히 제외시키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쓰리를 넘어서 육 세대 항공장비로 개량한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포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육 세대 전투기 핵심 기술인 무인드론 기술과 유무인 복합 기술을 적용한 한국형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장착하려는 진짜 이유. 한국 역사상 최초 첫 번째 국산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선보였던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다음 미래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한국 공군 육 세대 전투기 보유 계획 수립과 동시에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 국과연 무인기 자율화 기술 개발. 그동안 강대국 한국 공군은 세계 각국과의 전투기 개발 경쟁에서 뒤처지는 상황을 막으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육 세대급 항공장비를 탑재해 작전 능력을 대폭 향상시켜야 한다는 의견을 강하게 내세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과 러시아를 포함한 군사 강국들은 이제 오 세대 전투기를 넘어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을 추진 중이며 미국은 이천이십팔 년, 러시아는 이천삼십오 년에 육 세대 전투기를 공개하겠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이에 강대국 한국은 국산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려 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체를 하나의 스텔스기 플랫폼으로 만들어 육 세대급 항공장비를 장착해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사로 개량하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공군은 궁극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유무인 복합체계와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겠다는 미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형 육 세대급 차세대 전투기 구축 방안 연구 개발을 한국 정부와 함께 국방과학연구소가 직접 발주했으며 주된 연구 내용으로 한반도 전장 환경에 최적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새로운 무장체계와 무인 드론과 동시에 운용하기 적합한 개량된 성능을 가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편성을 포함해 한국 공군에 사용될 소요량을 도출하는 것이 발주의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사 전투기의 단계별 개량 방안도 공식적으로 채택된 것과 동시에 구체적인 개량 방안이 추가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 육 세대 항공장비 개발과 동시에 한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을 통합 국산화. 한국의 전투기 엔진 국산화는 순조롭게 척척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완전한 국산화를 이룩하기 위해 직도입, 조립 국산화, 부품 국산화의 삼 단계를 거쳐 백 퍼센트 국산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한국형 전투기의 엔진 부품이 국산화되면 미국산을 계속해서 수입하지 않아도 교체 부품의 공급 체계가 안정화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가동력과 전투력은 높이고 운용비는 대폭 절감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최근엔 한국형 전투기 KF-21 전투기의 엔진 국산화율을 사십팔 퍼센트로 한층 더 끌어올리는 등 가까운 미래 백 퍼센트 국산화 한국산 전투기 심장이 탄생하는 순간이 머지않았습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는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력이 집약된 방산 기술력의 결정체이며 특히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은 국내 유일의 항공기 엔진 제조기업인 한화에어로가 통합 개발을 주도하고 있죠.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과 동급 수준의 한국형 터보팬 제트 엔진은 이천삼십 년대 초 전 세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과학기술의 혁신적 발전에 따라 가속화되고 있는 무기체계와 군사전략 개념의 변화를 반영한 차세대 전투기 전력을 반드시 구축해야 한다는 한국 공군의 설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KF-21 전투기 블록 마이너스 사의 개발 기간을 고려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개량과 항공장비 복합체계 소요 재기 등 육 세대 전투기의 개발 단계를 위한 단계별 구축 방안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군 참모차장은 미래 전장을 주도하는 유무인 복합체계 세미나에서 앞으로 등장할 육 세대 전투기에는 유무인 복합체계 운영 개념이 필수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며 드론과 함께 운용해 KF-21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임으로써 전투기의 공중우세를 더욱 빠르게 확보하는 것은 물론 전쟁에서 승리를 보장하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발맞춰 국방과학연구소는 케이유에스 공격형 무인 드론의 성능 향상 연구개발을 착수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군집형 무인기 유무인기 복합체계 개발에도 무인기용 자율항법 기술을 활용할 예정이라며 전술 상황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기술과 다수 무인기의 임무를 최적화에 할당하는 기술, 유무인기 복합체계에서 유인기 조종사의 임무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자율화 기술 등을 선도적으로 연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한국산 레이저 무기를 KF 이십일 전투기에 장착할 방법도 가시권에 들어왔습니다. 국방부 국방정보본부장은 최근 에어로스페이스 컨퍼런스 이천이십일에서 한국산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는 즉시 KF-21 전투기에 장착하여 육 세대 전투기를 위한 단계적 전력 증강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국방정보본부장에 따르면 육 세대 전투기에 장착된 레이저 무기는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공격하므로 적군 측에서는 대응이 불가능. 게다가 레이저 무기는 수백 킬로미터 밖 직경 십 센티미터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해버리는 초정밀 타격이 가능하다고 인정했습니다. 한국산 레이저 무기 위력 시범은 지난해 구월 충남 태안에 있는 국과연 안흥시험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당시 시연에서 한국산 레이저의 고출력 빔이 사 킬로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던 철판 표적을 가볍게 관통했습니다. 시연에 쓰인 표적은 적군의 전투기 장갑이나 무인 드론의 장갑과 동일한 재질로 제작된 것인데 한국산 레이저 무기가 이것을 뚫어버려 강력한 화력과 성능을 직접적으로 보여준 것이죠.
사 점 오 세대 이하 전투기는 광속 특성을 갖춘 레이저를 탑재한 육 세대 전투기의 적수가 되지 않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는 사 점 오 세대 이하 전투기를 레이더 탐지 후 곧바로 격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군요. 마지막으로 육 세대 KF-21 블록사에 필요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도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산 극초음속 미사일의 발사 속도는 마하 십 이상의 극초음속으로 초고속으로 비행하며 수면 위로 낮게 날아갈 수 있어 요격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미사일 초강대국 한국의 첨단 기술력이 어느 정도냐면 한반도 중심에서 이륙한 KF-21 전투기가 마하 십 이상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할 시 동해와 서해의 끝부분에 위치한 목표물에 단 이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경악스러운 기술력을 보유한 것이죠. 폭장량은 최소 두 발 이상은 탑재하는 게 가능한 수준 높은 폭장량을 자랑합니다. 사실상 한반도 서해와 동해의 중국 군함과 일본 군함들 모두 KF-21 전투기가 공격 가능한 조준점대에 들어온다라는 게 한국 공군의 전략적인 목표에 완벽하게 부합되는군요. 즉 중국과 일본의 항공모함은 어떠한 방법을 동원하더라도 KF 이십일 전투기의 기습 공격을 피할 수 없다는 걸 뜻합니다. 한국산 극초음속 미사일은 국방과학연구소 창립 오십 주년에서 개발 계획을 처음으로 공개해 개발 소식이 본격적으로 공식화되었으며 미사일의 직경은 육백여 밀리미터, 사거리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초음속 미사일보다 훨씬 윗단계로 취급받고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강대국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직접 개발하는 순간 일본과 중국에서 한국산 KF-21 전투기에 극초음속 미사일을 대적할 만한 방공용 무기가 전혀 없으므로 일본과 중국산 항공모함은 사실상 무용지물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기술로 자주국방을 위해 개발되는 자랑스러운 한국형 전투기, 거침없이 달려온 KF-21 전투기의 개발 진행도와 앞으로의 계획을 모두 달성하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서 시작하여 궁극적으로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목적으로 하는 KF-21 전투기는 대한민국 공군의 진정한 다목적 전투기 플랫폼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채널명 대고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